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은정 텔레비전의 은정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이번 시간에는요, 북한에서는 1년에 두 번 꼭꼭 빼먹지 않고 했던 거를 대한민국에 와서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게 뭘까요? 바로 전쟁 연습인데요. 북한 주민들은 정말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그 전쟁 준비 무조건 해야 되고 연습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이야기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전쟁 준비, 전쟁, 그러니까 1년에 두 번 했잖아.
응? 음,
전쟁 훈련 연습.
음.
그거 언제 언제지?
봄, 가을 두 번 하는데
예.
그 훈련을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이 남수선에서 이 막 그런 연습하잖아.
응, 응, 응.
이? 우리 그때는 뭐 팀 스피리트 훈련이요 무슨 훈련하면 그렇게 막 여기서 전쟁 연습을 남한에서 하면 북한에는 준전시 상태를 선포한단 말이야.
어, 어, 어.
그러니까나 김일성이나 이 그다음에 구나라 구시기시기 그러니까 김정일이 이 김정은 이런 나라 대통령들이 이렇게 미제 숙량이들이 남 숙량이들과 남선 괴뢰도당들이 진행하느니 이렇게 무슨 팀 스피리트 훈련이 이 전쟁 이 연습에 대처하여 우리는 전 북한 주민들에게 준전시 상태를 선포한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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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머나.
최고 사령관 김일성, 턱 김정일, 턱 이렇게 그 성명을 발표한단 말이야.
응. 미치겠다. 응. 내려와.
그렇게 되면은
그러니까 우리 대한민국에서 한미 연합 군사 훈련이 있을 때 북한도 동시에 실시한다는 얘기네.
어, 그럼 그렇게 여기가 남선이 먼저 하면은 그 다음에는 그저 북한에는 즉시요. 그래서 구시로 전전시 상태를 선포하고 전쟁 연습에 들어가지.
응. 야. 음.
그렇게 되면은 벌써 인민반별로 다 그저 당적으로 포치가 그저 즉시야 바람같이 그렇게 하고는 그다음에 세대별로 다 모이라 그리고 우선 배낭을 식구에 따라서 식구별로 몽땅 배낭을 다 갖춰야 돼.
음. 하. 음. 음. 어. 아이고.
하나든 열이든 다섯이더니 그렇게 해가지고 거기에 우선 첫째 성냥이 들어가고 배낭 안에 그럼 성냥이 들어가고 그다음에 3일분의 식량이 들어가고 그다음에는 미식가루 습구도 하고 그다음에는 방독면까지는 다 이렇게 그것도 또 손으로 만들어서 견본을 줘.
응. 밥해 먹어야 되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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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리고 그다음에 신발도 한 콜레씩 였고 그렇게 해서 준비품들이 둥둥 들어가.
응.
그렇게 되면 고반 한 배낭이 돼. 그렇게 하고 그다음에는 이렇게 며칠 날 12시부터 이렇게 가나 저기 방공호 안에 들어가는 거, 굴간에 들어가는 거, 그 연습한단 말이야.
음. 응, 응, 응,
막 사이렌이 울려.
응. 아우, 무서워, 그때.
그래서 벼랑까지 울리고 그다음에 방송에서는 이렇게 주민 여러분 공습경보입니다.
응, 응,
빨리 굴간으로 이렇게 대피하라고.
응, 응, 응.
뭐 그다음에 진짜 금방 그도 전쟁이 일어난 것 같아.
진짜 그땐 전쟁이 일어난 것 같아.
그림은 다 준비된 상태에서 배낭들을 메고 그저 이 사방에서 밀려나서 지금 자기 구역 안에 그 방공호가 있단 말이야.
응. 들어가. 방공호 안으로.
그럼 거기로 들어가야지 살지 못 산단 말이야.
응. 그치. 응.
그렇게 하고 그다음에 1월 달부터는 북한에는 지금 실시했겠다야.
어, 동계훈련.
어, 전 조선인민군 장병들이 진행하는 동기훈련이 있어.
응, 응.
겨울훈련.
맞아, 맞아.
그거 그저 전국적으로 그저 일시에 시작한단 말이야.
응, 맞아.
그런 훈련들이 들어가지.
응, 응.
그다음에 조기대가 들어가지. 그다음에 학교에서는 붉은 청년 군의대 학생들이 또 그 훈련 준비하는 게 있단 말이야.
군의대가 들어가지. 야, 아, 대박이다, 진짜.
그래서 나도 학교 다닐 때 중학교 때 14살?
응,
14살이면 군의대 훈련에 가.
응, 응, 맞아, 맞아.
군대 가기 전에 하는 거이.
우리도 갔었어.
가서 그러면 딱 군대식 군대 가기 견장만 안 달아붙지 군복이잖아.
응, 응, 응,
그걸 입고 그다음에는 아침 5시 기상 딱 군대식으로 그저 철석같이 그다음에 딱 차렷 자세 일어나 나가 모이고 그다음엔 또 다 거기에 대한 거 하고 들어와서 또 병실 청소하고 길 가고 또 학습 군사 학습 들어가고 거기에 대한 걸 다 한단 말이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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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맞아.
그다음에 또 사회에서는 조기대 훈련이라 했잖아.
응, 응.
조기대는 나이 60까지 됐나 그때?
어,
60까지. 그다음에는 나이 있는 사람 관계 안 해. 몽땅.
응, 응,
응? 그 조기대 훈련 그다음에 총 쏘는 거. 그때부터 14살, 15살 때부터 총 쏘는 법을 배워가지고 그다음에는 미제 순양의 놈들을 그렇게 나무 판자를 해서 이?
응, 응.
만들어 가지고 그다음에 사격한단 말이야.
대한민국에서 이제 전쟁 훈련할 때는 한미 군사 그것 때문에 주민이 따로 안 하는 건가?
음. 그렇겠지만 그리고 이게 다 동맹 국가 나라들이 있잖아요.
응, 응,
전쟁하면 근데 우리가 북한에서도 배웠지만은 이렇게 미국, 일본, 남조선은 한 동맹이잖아.
응, 응,
우리 북한에서부터 알고 있잖아요.
응. 그렇지.
한 동맹이기 때문에 든든하지. 이?
응,
일단 우리는 그리고 6.25 전쟁도 우리는 이렇게 남조선에서 미제 침략자들이 괴뢰들이 이렇게 침략이 들어왔다고 알고 있었는데 국정원 조사 받을 때 보니까 김일성이가 침략 이렇게 그렇게 우린 그래서 막 엔척하면 이해 안 되더라.
응, 응, 응. 김일성이가 전쟁 일으켰지. 정말. 응,
어머나 김일성이가 이렇게 우린 모르는 거니까.
그러니까.
우리 기아들은 막 다 놀랐대서 어머나 어떻게 그럴 수 있냐, 미국 놈들이 일으키지 않아 하면이.
음, 음, 음,
근데 우리가 그렇게 배워왔고 그렇게 두도왔기 때문에 그거를 변명하자니까나 좀 납득하기 힘들단 말이야.
음, 맞아.
그 다음에는 그 3일 있다가 그 다음부터는 영화랑 배워주더라.
어, 어, 맞아, 영화.
영화이? 그렇게 해서 그런 걸 보면서 우리 스스로가 아 이렇게 됐구나 하는 걸 깨달았지.
그 다음에 생각이 바뀐 거지. 음, 맞아.
그래.
김일성이가 전쟁 일으킨 게 맞대, 엄마.
응. 응.
100번, 1000번 맞아.
그 나는 그걸 왜 이렇게 저 북한에서 김일성이가 했다는 걸.
그놈이 일으킨 거야. 잠깐만, 엄마. 김일성이가 전쟁 일으켰대.
응. 응.
그거 맞아.
글쎄 그거 내가 믿는다니까. 근데 왜 누구 말을 듣고 믿는가 하면은 내가 이?
음, 음, 음,
그러니까 이 나이 많으신 분들이 있잖아. 이? 어르신들, 그 사람들이 얼마나 솔직하니?
어르신들, 맞아.
그때 그러니까 아이고 김일성이가 일으켰다고 이?
음,
이러고 그래서 내가 아 여기서 그래서 내가 아 맞구나 북한에서.
북한에 있을 때. 아, 여기 와서, 대한민국에 와서. 어.
근데 우리는 그렇게 안 배웠어요. 그러니까 아이고 김일성이가 저 빨갱이들이 쳐들어와 여기를 이렇게 해서 왔다고 일으킨 전쟁이라고.
맞아. 음, 내가, 맞아. 그, 이제 북한에서 쳐들어왔을 때 제일 그 많이 죽은, 그러니까 인민군 선에 제일 많이 죽은 지역이 전라도더라고요. 그쪽에 이제 성지순례를 갔었는데, 야, 교회를 그렇게 찾아다니면서 불을 넣고 다 죽여버리고, 이 목에다 돌멩이 매달아서 물에 빠뜨려서 깔아앉혀 죽게 막 그렇게 야만적인 짓을 했더라고요. 거기, 아, 정말 그거 보면서,
근데 우리는 북한에서 보는 게가 저 빨갱이들이 그렇게 그랬대.
음, 음,
응? 그렇게 그랬는데 우린 다 이 미국 놈들이 이 남성 괴뢰들이 우리 조선 사람들을 그렇게 죽였다고 그렇게 알고 있잖아.
음, 어, 그렇게 죽였다고. 완전 쌩 거짓말.
응.
그러니까 가짜로 다 배워준 거야.
그러게 말이야.
너무 끔찍했지.
그리고 그다음에는 김일성이가 이 제일 젊은 아이들 있잖아.
음, 음, 음,
20대 전 아이들이 16세부터인가 그렇게 해서 아이들을 6.25 전쟁 때도 시작할 때도 그 어린 피 끓는 청춘 아들을 다 못하다가 전쟁에 몰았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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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전장에 내보냈잖아.
어, 어,
아, 우리 그렇게 리스복 영웅이라 그러잖아. 그 18살에 그 나이 때가 뭐 아니?
어, 야, 응,
이? 그래도 그 김일성이 그 조국해방 전쟁 승리를 위하여 그거 부름에 젊은 아이들이 나가서 숱한 아들이 죽었대.
음. 그러니까 누구를 위해 죽은 거야, 도대체.
전쟁에 참가해서. 그럼 김일성이를 위해서 그지. 우리는 북한은 그렇게 돼 있잖아. 이 한 목숨 바쳐 죽더라도 위대한 수령님과 이렇게 조국을 보위하고 장군님을 보위하는 그런 청폭탄이 되자는 거잖아.
미치겠다. 음, 음, 음. 맞아. 사람이 청폭탄이 되는 거예요.
그럼 자기는 죽어도 수령님은 장군님은 보위해야 된단 말이야.
와, 진짜 미쳤다.
죽이면 안 된단 말이야. 그렇게 해서 그 전쟁에 참가해서 그 아이들이 공포에도 떨고 무섭지 안 무섭겠냐.
음, 음. 그렇지.
그러면 그렇게 해서 그리고 전쟁에서 경험이 있는 아들이가 싸워보지도 못한 아들이지 않니.
음, 음.
숱한 아이들이 죽었대.
아깝다. 진짜.
아깝지. 그런 한창 꽃피는 아이들인데 그렇게 6.25 전쟁에서 그 피 끓는 청춘을 바치고 그래도 그 리수복이는 뭐라마 16 그래도 죽으면서도 말을 얼마나 잘했니.
음, 진짜. 근데 엄마 그거 진짜 맞을까?
화구를 맞고.
선전용으로 내놓은 거 아닐까?
글쎄 모르지. 근데 우리는 그렇게 배우고 또 교과서에까지 나왔으면 청년이다.
나는 해방된 조선의 청년이다.
응, 응.
생명도 귀중하다. 그러나 뭐 조국의 생명보다 귀중치 않다.
기중치 않다.
<laughs> 야.
글쎄 뭐 어쨌든 우리 교과서에까지 나오고 배웠으니까 그런 줄 알지.
그러니까 대한민국에 오면은 국민이 없으면 나라가 없는 거잖아요.
그럼. 응. 응.
나라도 국민을 위해 존재하고. 근데 저 북한에서는 나라가 없으면 국민이 없다 이렇게 가르치거든요. 김일성이가 없으면 우린 다 죽는다. 이렇게 완전히 세뇌를 시켜놔가지고.
그래서 그러잖아. 이? 내 하나밖에 없는 목숨이지만이 이렇게 내 조국보다는 기중치 않다고. 이?
그러니까
하나밖에 없는 조국을 위하여 이? 둘도 없는 목숨이지만은 이?
죽으면 끝인데. 응.
그 화구를 막잖아.
그러니까 몸으로 그 1211거지.
우리 그 진짜인 줄 알았지. 그래.
그 저 화구를 맞고 죽었어요.
그럼. 음,
그 이제 그게 리스복 영웅인데 나이가 16살, 18살인 거죠.
음. 18살. 나는 해방된 조선의 청년이다.
청년. 그러니까 죽으면 끝나는 건데 누구를 위해 살고 누구를 위해 죽는지 참 모르겠어.
그러네. 그렇게 그럼 그렇게 그러니까 나 그때 아이들이 있잖아.
응,
그리고 김일성이는 우리 그 난 해상기를 우리 그때는 해상기 많이 연구하게 했거든. 김일성이가 한국 주장한 거.
응, 응,
근데 그걸 쭉 다 쭉 이렇게 연구하면서 그 내용을 쓰거든.
응, 응,
해상실기록에다가 그렇게 보면은 김일성이는 한국인 노래를 불러도 조국의 심장을 깃들는 노래를 부르야 된다 했거든.
응. 진짜.
그리고 한마디 연설을 해도 인민들이 마음에 와닿고 그다음에는 딱 그 일어나는 게 있잖아.
응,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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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젊은 아이들도 순간에 그다음에 딱 마음을 와서 이한 목숨 바쳐 싸우리라.
어, 그런,
이렇게 하고 그런 걸 아이들한테 이렇게 해준단 말이야. 그러니까 나 그때 16, 17살 그 꽃다운 나이 아들이 조국을 위하여 돌격 앞으로 하는데 자네가 안 나갈 수 있어?
아, 그 달콤한, 달콤한 그 마귀의 혓바닥에 애들이 미역이 돼가지고.
그럼. 그럼 그렇게 나가서 그 전쟁에서 숱한 아들이 뭐 산아들도 있겠지만은 많은 아이들이 죽었다 그래.
와, 진짜. 음, 음.
전쟁에 그렇게 해서 그리고 6.25 전쟁이 얼마나 오래 3년간.
엄마, 대한민국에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희생됐는 줄 알아?
그러게
저놈의 저 김씨 저놈이 전쟁을 일으켜가지고.
그러게 말이야.
진짜 말도 안 돼. 정말.
그래 그 북한의 눈이 우리 북한 사람들한테 뭐라 제가 전쟁을 일으켜놓고 저 미제 숭양이들이 일으켰다고 이렇게 하면서 조국해방전쟁 영화 3부까지 나왔어.
그러니까. 응.
그래서 우리 그거 이제 학교에서 다 배워줬다니까. 1부 보고.
어머나.
근데 그날 하루 종일 배워주는데 지루해서 보기도 그저 처음부터 비행기 때문에 38선으로 새벽 2시.
어. 완전 안 재놓고 그냥 강제로 그냥 주입을 시키는구나.
응. 새벽 2시.
응.
그 철조망 이렇게 38선으로 있지 총 들고 남성 계래들이 이렇게 하고 지금 총 이렇게 하고 넘어오는 것부터 시작돼.
응. 응.
근데 그 전에
그러니까 이게 영화 북한에서 가르치는 남조선 괴뢰들을 우리 엄마가 그대로 얘기하는 거거든요.
근데 우린 그렇게 배워줬으니까 내가 그 실대로 말하는 건데니 그렇게 해서 조국해방 전쟁 영화를 내가 일으켰다고 선전하면 안 되잖아.
음, 음,
김일성이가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
김일성이가.
그러니까나 그 조국해방 전쟁 1, 2, 3부를 만들게 해가지고 그 영화를 우리 인민학교 때 여기로 말하면 초등학교라 해야 되나?
참. 어, 맞아.
그때 다 배워줬다니까. 1, 2, 3부.
그리고 엄마 그 준엄한 평화라는 영화가 있잖아.
아 그래 그럼.
근데 거기 보면은 우리 대한민국의 남한에 그러니까 북한에서 말하는 남조선에 파견된 정치 공작원이 있는데 그 사람이 그 이제 6월 25일 날 전쟁을 일으킬 거라는 정보를 빼가지고 북한으로 알려주는 거예요.
음.
그래서 북한에서 그걸 알고 이제 준비를 하는 찰나에 전쟁을 일으켰다. 예. 남조선에서 이제 전쟁을 먼저 일으켰다. 이렇게 완전 말도 안 되게 배워줬거든요. 진짜인 줄 알았지.
그렇게 그렇기 때문에 북한에서 자라나는 세대들이 어느 한 세대가 끝나서 졸업해 나가면 그 밑에 들어오는 저 이런 아이들을 여기로 말하면 초등학교지.
응, 응, 응,
초등학교 시절부터 계급 사상으로 배워준단 말이야.
응. 완전히 종교야.
그럼 그렇게 하고 그다음에는 학교에도 김일성 동지 혁명사상 연구실이 있어.
사이비 종교야. 사이비 종교. 음,
거기에 가서 도록 제1판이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는 만경대에서 탄생하셨습니다.
음,
그리고 이 초가집에서 이 아무것도 없는 빈 농가에서
음. 예수님 따라했어. 마구간에서 태어나신 예수님을 흉내낸 것 같아.
그러게 말이야. 글쎄 그런 그런 집안이니까 기독교 집안이니까.
미친놈. 진짜.
이?
어처구니가 없어가지고.
근데 어쨌든 머리가 비상하고 좋긴 좋아. 이?
사기꾼.
그렇게 해가지고 그다음에는 다 이렇게 어쨌든 그게 다 반대로 보면은 어쨌든 그거 해가지고 그렇게 사람들을 세뇌하고 교양하는 데 썼잖아.
응, 맞아.
근데 그게 얼마나 혀도 굴발, 니도 굴발. 사람들이 다 그걸 따라 배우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말도 안 돼.
그리고 군대 지금 군대 나가서도 아들이 밥을 한번 배불리 먹냐?
응, 못 먹지.
그저 그 젊은 나이에 배고파서 맹산에서 허약걸레 구슷한 아들이 죽는 걸 보고 그다음에 갖다 묻고는 하늘에다 대고 총만 빵빵 몇 방 쏴.
아, 응, 응,
뭐이 그래도 무슨 군대 나와서 어쨌든 죽었다는 걸로 해서 그래.
응, 응,
너무 기가 군대 나올 땐 기대도 다 얼굴이 불기불기돼서 건강한 몸들로 나왔는데 나와서 1년도 안 돼서 이 아들이 그런 아들 보면은 난 진짜 가슴이 아팠댔어.
응, 응. 그렇게 못 먹어가지고.
이 목이 있잖아. 간을 다 못해. 목 건사를 못해. 근데 그냥 띄운단 말이야.
야, 세상에.
그러니까 아들이 해치네 치라 뛰다가 넘어지고 쓰러지고. 야, 얼마나 전쟁도 아닌 이 평화로운 날에 있잖아.
야, 진짜 저 악마 집단 저게 언제 무너질까, 진짜.
이 먹지 못해서 허약 걸려 죽었다는 거는 이 세계 역사상에서 정말 북한 하나밖에 없을 거다.
응, 말이 안 되지. 저 북한밖에 없다, 엄마.
응. 내 그래 그 많은 아들이 그렇게 죽는 거 보고 사울이 몰다게 와서 총소리 땅땅 울려. 그 우리 농장 밭이거든요.
응,
강내랑 심는 밭인데 거기다 갖다가 하나도 거좀 무덤이 근데 왜 간의 무덤이 이렇게 눈에 띄었나면은 그 다음에는 죽은 다음에 하안 있잖아.
응,
그걸 하나씩 다 놔준단 말이야.
응.
놓는단 말이야. 그래서 야, 기가 차지. 그리고 그 부모들이 얼마나 가슴이 아파. 이? 나라 지키라고 군대는 의무적으로 해서 나갔건만이 마지막엔 이렇게 왔다가 무덤에만 보고 눈물을 흘리고 이?
진짜. 야,
정말 가슴이 아팠다니까. 그래서
진짜 기가 차다, 진짜.
지금도 그 전쟁 연습을 끊이지 않고 어려서부터 여런 어린 나이 때부터 유치원 시절부터 미국놈 때려잡기, 미국놈 이렇게
음, 음, 음. 아, 미국 놈의 저 새끼를 때려잡아야 돼. 저 김씨놈을 때려잡아야 돼.
그런 걸 벌써 아니까 아들은 그때부터 미국 놈을 때려잡아야 된다는 거 알고, 이?
아, 미친놈. 음,
그다음 총창으로 찌르는 거리 그렇게 다 그런 때부터 아들이 벌써 세뇌가 딱 서 있잖아.
세상에.
그러니까 그렇게 될 수밖에 없지.
저놈의 북한에서 핵 한 방씩 빵빵 쏠 때 <laughs> 우리는 아무 연습도 안 하니까 저는 그게 되게 충격이었어요. 처음에. <laughs> 대한민국에 와가지고. 여러분 이제 들으셨죠?
정말 말이 필요 없이 사람을 세뇌시키고, 북한 군이 지금 120만이에요. 그렇지? 우리 대한민국이 60만 장병이잖아요.
음, 음,
근데 120만은 정식 군인이고 북한 전 군, 전 민이, 북한 전체가 군인이라고 보면 돼요. 그냥 위치가 다를 뿐이지 사상 세뇌 교육도 똑같고요. 전쟁 훈련 연습도 똑같고, 아우, 정말 이래도 말할 수 없이 끔찍한 것 같습니다. 평화로운 우리 대한민국 정말 잘 지켜내고요. 그리고 저 북한 주민들 하루빨리 또 해방시키는 게 우리의 그 사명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지금 또 절실하게 드는 것 같습니다. 하루빨리 저 북한이 변화되고 북한 주민들이 해방되는 그날까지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엄마 감사합니다.
음, 음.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